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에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배운 부분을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보니 틈나는 대로 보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모든 이 기타의 한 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피아노를 보시면요. 도와 레 사이에 검은 건반이 있죠. 또 검은 건반이 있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습니다. 그 피아노도 흰 건반과 검은 건반의 모든 간격이 반음 사이입니다. 마찬가지로 기타도 이것을 한 fret이라 그러는데 이 fret이 다 반음 사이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먼저 굵은 줄 6번 줄부터 한번 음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음은 미입니다. 미. 다음 라, 레, 솔, 시, 미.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기타 줄을 치면은 이것이 미, 라, 레, 솔, 시, 미로 이제 음이 생깁니다. 자, 그러면 6번 줄에서 미라 그랬으니까 6번 줄이 미라 그랬으니까 미 다음에 한 칸만 가면 맨 6번 줄 1번 fret을 잡으면 이것이 바로 파가 되겠죠. 자, 왜냐하면은 미와 파는 반음이기 때문에 한 칸이고요. 파와 솔은 피아노를 보면은 파와 솔 사이에 검은 건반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온음입니다. 그래서 온음, 반음 반음 더해야 온음이죠. 그러니까 다음 음은 솔인데 솔 음은 이렇게 두 칸을 갑니다. 파에서 솔. 다음에 솔에서 라를 연주를 하면은 솔 반음 반음 올라가서 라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솔과 라는 온음이니까 두 칸 가고, 자, 다음 5번 줄 음이 미, 라입니다. 라. 라는 그냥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황에서 라. 시는 라와 시는 온음이니까 2번 fret에서 두 번째 fret 이것이 시이고요. 시도 다음은 반음이겠죠. 한 칸 가겠죠. 그 다음에 도와 레는 두 칸 가겠죠. 도, 레는 온음이기 때문에 다음 미, 라, 레 4번 줄은 레 음입니다. 미, 레 다음에 미, 미를 치면은 미는 레는 아무것도 잡지 않고 다음 미는 온음이기 때문에 두 칸을 가겠죠. 한 칸, 두 칸. 그래서 이것이 이 줄이 미. 미와 파는 반음이기 때문에 이곳을 치고 파와 솔은 온음이죠. 미파와 시도만 반음이고 나머지 다 온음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파에서 솔은 바로 여기.
자, 그 다음에 다음 음이 솔이네요. 다 솔, 솔 다음에 라, 라, 솔, 라는 온음이니까 두 칸 가고요. 하나, 두 칸. 그 다음에 라와 시는 온음이기 때문에 다시 두 칸 갑니다. 또 시에서 도를 치면 한 칸이니까 이렇게 도와 레 계산하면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. 자, 다음 음 보겠습니다. 2번 줄은 미라레솔 시입니다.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치면 시입니다. 시 다음에 도, 도는 한 칸 가겠죠. 시도는 반음이기 때문에 한 칸. 그 다음에 도, 레는 온음이기 때문에 두 칸. 레와 미는 온음이기 때문에 두 칸. 이렇게 갑니다. 마지막 1번 줄 보면은 1번 줄은 미입니다. 미. 6번 줄도 미. 1번 줄도 미. 자, 미에서 파를 치면 한 칸이겠죠? 미파가 반음이니까. 그 다음 파하고 솔은 온음이기 때문에 두 칸. 솔, 솔과 라는 온음이기 때문에 두 칸. 그래서 이렇게 음계가 진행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처음부터 미, 파 1번 프렛에서 솔, 라 이렇게 진행되고요. 다음 음은 라, 시, 도, 레. 다음 음, 미, 레, 미, 레, 미, 미가 온음이니까 파, 그 다음에 솔, 다음 음은 솔, 그 다음에 라, 시, 도. 다음 음은 시지요. 시, 도, 레, 미. 다음 음, 마지막 미, 파, 솔, 라. 이렇게 음계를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기타 줄을 우리가 튜닝을 할 때 맨 처음에 라 음이, 미 음이 6번 줄인데 다음 음이 라라 그랬죠? 그러면은 6번 줄에서 라는 여기 있죠. 미, 파, 솔, 라니까 여기 있죠. 여기와 이 5번 줄 음이 또 같아야 되겠죠. 네, 또 이제 비슷하게 맞는데 이렇게 해서 음을 두 개를 같게 맞춰 놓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음도 라, 시, 도, 레의 대음과 그 다음 4번 줄 음이 똑같죠. 자, 레, 음 다음에 솔 있죠. 솔. 네, 레, 미, 파, 솔 이 음과 그 다음 음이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음 시죠. 솔, 아니, 시, 솔, 라, 시 이것과 이 음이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시, 네 번째 fret에 있는 그 음이 둘이 같아야 되고요. 마지막 두 번째 줄, 2번 줄 5번 fret에서 이 음과 마지막의 음이 같으면 줄을 같게 해서 줄을 맞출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해서 줄을 맞출 수 있습니다.